경인방송 에프엠 구십 점 칠 메가헤르츠 굿모닝 인천 이도형입니다. 삼 부 시작하겠습니다. 치열하게 논쟁하고 건전한 토론 문화를 지향하는 정치맞불쇼 박상병 시사평론가, 김은경 인하대 정치외교학과 초빙교수 함께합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의 참여도 기다립니다. 방송 중 의견 있으신 분들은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되는 샵 구공칠공 우물정자 구공칠공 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첫 번째 주제 이춘석 의원에 대한 주식 차명 거래 논란 이야기 삼 부에서 나눠보고요. 사 부에서는 정청래 대표 체제의 명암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춘석 의원 지금 뭐 탈, 자진 탈당을 했기 때문에 민주당 소속 무소속이죠. 그리고 또 제명까지 지금 어, 당한 상황인데요. 어, 법사위원장 사퇴를 했고요. 오늘 관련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말말말 들어보겠습니다. 박상병 평론가님.
네, 어, 말씀하신 것처럼 이춘석 의원의 이분 사태가 어, 일파만파로 번지고 있습니다.
예.
어, 그동안 우리가 봐왔던 국회의원들의 겉모습과 내면이 얼마나 다른 것인지, 얼마나 국민들을 우롱하고 속여왔는지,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고 있고, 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정권 출범이 얼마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사선에 국회 법사위원장까지 맡은 사람이 밖에 나와서 한마디 사과도 없이 예, 대놓고 거짓말을 하는 이런 행태를 보면서 도대체 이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대목이라고 생각해요.
예. 음. 예. 예. 음. 예. 예.
죄질이 굉장히 나쁜 거죠, 이거는.
음.
자, 이와 관련해서 이춘석 의원은 그거 내 보좌, 내 휴대폰이 아니고 보좌관 휴대폰인데
그걸 왜 들고 있어요? 본회의장에서.
실수로 가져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하고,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예.
물론 이거는 뭐 조사를 해봐야 돼요. 또 진짜인지도 있을 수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아니라고 보는 것이고 그게 상식, 상식 아니겠습니까?
예. 음.
자, 그러면 그걸 가지고 이제 보좌관 휴대폰이라고 그랬어요.
예.
그럼 보좌관 휴대폰이라고 하면은 보좌관 휴대폰에 주식 거래를 볼 수 있나요? 그 비밀번호 모르면 못 들어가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주식 거래 하시잖아요.
예.
비밀번호 모르고, 모르는데 어떻게, 어떻게 주식을 봐요?
보좌관 명의로 핸드폰 하나 또 만들었나 보죠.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그러니까 <laughs> 본인은 차명 거래가 차명 거래가 아니라고 하니까.
차명 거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본인이 한 거죠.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차명 거래 한 거죠, 그거를. 그렇게, 그렇게 보는 것이 맞다는 얘기예요.
예.
이와 관련해서 그 거짓말하고 그러니까 진보당에서 성명을 냈어요.
예.
진보당에서 성명낸 내용이 이겁니다. 말말말입니다. 우리 국민 모두를 노골적으로 우롱하고 능멸할 의도가 아니라면은 나올 수 없는 그야말로 거짓과 궤변으로만 가득 찬 주장이다.
음. 예. 이춘석 의원의 그 말이요. 말이 안 된다는 얘기죠.
말도 안 될, 말이 안 될 뿐만 아니라 제가 그랬잖아요.
한마디로. 거짓말이고 뭐 다 우롱하는 거죠.
사선 의원이에요. 국회 법사위원장의 발언입니다.
음.
아니 지, 자기 휴대폰이 아니라고요? 그러면 혹시나 모르고 가져왔다 치면은 연락해가지고 내 거 가져오라고 잘못 가져왔다고.
예.
왜냐면 전화 올게 많지 않습니까? 아니 보좌관도 전화가 오겠지.
예.
근데 그거 가지고 어 이거 내 거 아니네?
음.
우리 보좌관 그 주식 거래나 한번 볼까? 비밀번호 다 아니까? 그거 보고 있었다고요? 이걸 국민들 믿, 믿으라고? 이런 행태가 대한민국 사선 의원, 국회 법사위원장의 발언이에요.
예. 음.
그래서 진보당에서 그런 겁니다. 거짓과 궤변으로 가득 찬 주장이다.
예.
저는 죄질이 매우 나쁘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정계 은퇴하시라.
아, 알겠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네.
김은경 교수님.
네, 저는 지난 팔월 이일 예, 새로운 당대표로 선출된 정청래 대표의 말을 뽑아왔는데요.
예.
더 민주적인 민주당, 더 유능한 민주당, 더 강력한 민주당을 만들어 이재명 정부를 뒷받침하겠다.
예.
네. 어, 기대가 되기도 하고 또 우려가 되기도 합니다.
예.
지금 이 말만 봤을 때 더 민주적인 민주당, 더 유능한 민주당. 예, 좋습니다. 그런데 더 강력한 민주당, 이 강력한의 의미를 어떤 의미로 썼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한편 또 우려가 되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어, 이날 전당대회 참석은 못하고 축사 그 영상을 통해서 하나일 때 강한 민주당이라는 메시지를 줬거든요.
예. 음. 예. 음. 예.
저는 이게 하나일 때 강한 이 강력한 의미였으면 좋겠는데 이게 또 다른 강력한 민주당이 되는 건 아닐까라는 우려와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하는 예, 바램을 예, 담아서 뽑아왔습니다.
예. 예. 음. 요 얘기는 사부에서 정청래 당대표 체제든 얘기할 때 좀 더 자세한 얘기 나눠보고요. 먼저 평론가님 뽑아오신 말말말 이제 이춘석 의원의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사실. 이 어 그런데 바로 또 어, 진상조사를 하자마자 어, 자진 탈당을 했어요.
네.
어, 이, 그리고 어, 뭐 징계로 제명까지 탈당한 사람을 했는데요.
네.
어, 좀 더 그 상황에 대해서 이, 이 한 말씀 더, 이 사태에 대해서 한 말씀 더 추가로 더 해주시죠.
예. 제가 죄질이 나쁘다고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예.
사실 사선 국회의원한테 이렇게 발언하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예.
어, 어, 죄질이 나쁘다는 얘기는 범죄자들한테 하는 얘기를 사선 국회의원 얘기하기가 말하기가 저도 어렵습니다.
예.
그러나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예.
지난해 재산 목록을 신고할 때 주식거래 하지 않는다고 얘기했습니다.
음.
주식거래 하지 않는다. 그래서 지금 국정개위원회의 제이 분과장을 맡고 있어요.
예.
어, 아이티, 에이아이 관련된 내용을 지금 총괄하고 있는 겁니다.
음.
그죠? 하고, 하고 지금 현재 하고 있고 바로 그날 앉아가지고 보는, 보는 그날 뭐 저기 네이버라든지 어, 카카오페이 이런 어떤 이재명 정부에서 에이아이 선도 기업으로 국민 대표 기업으로 선정된 그 주식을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laughs> 예. 카카오페이. 그러네요. 그러니까요. 예.
엘지씨엔에스 등등 해가지고 정말 나쁜 거죠.
예. 음.
와, 이렇게 자기가 기획을 해가지고 이제 오늘 발표가 났는데 주식이 얼마나 오를까.
음.
공익을 국가의 이익을 사익으로 챙기는 모습이고 지금 재산 공개도 숨겨온 거예요.
예. 그렇죠. 차.
재산 공개도 숨겨 한 일억 그때 당일에 거래한 게 한 일억쯤 된다고 하는데 전체 액수는 모르겠어요.
예.
어, 또 이거를 들통났는데 보좌관 휴대폰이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뻔뻔하다고 하면은 이거는 정치인이 아니에요.
음.
정치 아니야. 이거는 어떻게 보면 완전한 정상배예요.
네.
자기의 공적인 권위를 또는 자리를 이용해서 사익을 챙기는 사람이에요. 그게 사선 의원이라고 하면 믿, 믿어지십니까? 지금까지도 까지도 아마 그렇게 국민을 쏘아왔을지도 몰라요.
예.
거기다가 당에서 진상조사를 지시하니까 탈당해버렸어요.
예. 징계 안 받으려고.
탈, 징계 안 받으려고. 결국 뒤에서 다른 이번에 바뀐 당헌 당규 때문에 징계 받긴 했습니다만은 자 탈당해버리고 난 다음에 또 한 삼 년 뒤에 총선 출마한다고 또 아마 또 들어올 거예요.
예. 네.
국민통합, 당, 당통합. 그렇게 민주당도 그렇게 해왔어요. 김남국 의원도 지금 대통령실에 있어요.
그렇죠.
자, 이런 상황. 이런 상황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무슨 얘기를 했느냐면은 주식으로 장난치면 패가망신시킨다 그랬어요.
예.
딱 지금 이춘석 의원이 그 해당, 그 해당되는 일 호 당사자예요.
정말 폐가 갱신, 폐가 망신 되는지 안 되는지 봐야 되겠네요.
패가망신 하는지 안 하는지를 봐야, 봐야, 봐야 되고 만약에 또 엄호하면서 탈당했으니까 어쩔 수 없는데 진상조사 별거 아닌데 시간 끌고 국회도 윤리특위에서 아마 이제 심사할 거예요. 또 방해하고 그렇게 예상되죠.
예.
그렇게 가면은 이 정권도 정권도 윤석열 정권과 별로 다를 게 없다는 얘기예요.
음. 예.
겉으로는 뭐 대단한 것처럼 사선 의원이 뒤에서 개고기 파는데 양두구육에 이게 이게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국, 앞으로 이제 경찰도 수사를 한다?
음. 예.
경찰이 수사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건 특검, 특검 수사해야 돼요. 사선 의원의 법사위원장이기 때문에 특검 수사하고 특검은 야당에서 추천하는 특별검사 수사를 해야 돼요.
어. 예.
해서 그동안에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아마 깜짝 놀랄 일들이 많을 거예요.
음.
수사하고 그 전에 막 가출만 이재명 정부보다 망치지 않게 문재인 정부는 그래서 망, 망가진 겁니다.
예.
이 정권을 망칠 수 없잖아요.
예.
본인이 정계 은퇴하시라.
예.
그러면 깔끔하다.
예.
네, 그도 본인의 정계 퇴출시키기 전에 스스로 은퇴하시라.
예. 예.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저도 이번 이춘석 사태가 가지는 좀 심각성이 꽤 크다.
예.
크게 저는 이제 두 가지 점에서 봤는데요. 지금 평론가님 말씀처럼 심각한 법 위반입니다.
음.
이건 지금 물론 그 이제 수사에 영등포 경찰서가 착수를 하고 또 뭐 국민의힘에서 여러 가지 지금 이제 고발 조치를 취하긴 했지만 지금 차명 주식 거래는 현행법상 불법입니다.
예.
이것도 굉장히 큰 죄인데 말씀하신 대로 지금 내부 정보를 이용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죠.
그 찍힌 사진에 보면 네이버와 엘지, 엘지 씨엔에스를 거래한 내용이 드러났고 말씀하신 대로 어, 그 경제 이 분과장이었다는 것, 그게 어, 확실히 어, 내부의 정보를 이용해서 주식을 투자했을 것이라는 개연성을 지금 높여주고 있거든요.
예. 씨엔에스. 예. 예. 음. 그렇죠.
일단 저는 심각한 법 위반이라는 점에서 어, 이걸 이 이춘석 이 의원 개인의 문제만으로 볼 수 있는 것이냐, 좀 사태는 훨씬 더 심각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두 번째는 이재명 정부에 정말 큰 부담을 줬다.
예. 음.
예, 뭐 평론가님 다 말씀하셨지만 어, 다행히 이재명 대통령실에서도 곧바로 예, 입장을 냈어요.
예. 예.
어, 엄중 수사하라. 그리고 어, 국정기획위원 해촉해라.
예.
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 민주당과 어, 대통령실에서 이춘석 의원에 대한 부분들은 국민의 눈높이에서 어, 이 부분들은 진행해 나갈 것이다.
예.
그런데 이건, 이건 이제 당 차원의 문제를 떠나서 이건 이제 법 아래에서 예, 진행될 수밖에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법 위반을 했기 때문에 어, 민주당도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앞으로 재발되지 않는 부분 정도 예, 신경을 더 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음. 예. 예, 이춘석 의원의 사실 아까 말한 차명 거래라든지 어, 부당 거래 실제 있었는지도 이제 조사 결과 나와야 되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가뜩이나 사실 요즘 어, 대주주 양도세 기준을 아, 이제 강화하는 거죠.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십억 원 미만으로 십억 원까지 이상부터 이제 양도세를 낸다고 하면서 지금 개미들의 상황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어, 이재명 대통령의 장난치면 패가망신한다. 이 첫 사례가 되는데요. 어, 관련된 얘기 좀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지금 시간이요. 어, 예, 마땅치가 않아서 사 부에서 이춘석 의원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또 이거에 대한 어, 정청래 대표의 그리고 민주당의 대응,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실에 대한 이야기까지 좀 나눠보고요. 어, 이재명 대통령 그리고 정청래 당대표 체제에서 이 어떻게 장단점 한번 이야기 계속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정치맞불쇼 사 부에서 계속 이어집니다.